오늘은 울릉도 여행 2일차 섬 일주 관광 코스입니다.
저 배를 타고 오면 6시간 걸립니다.
포항에서 출발해서 1박 2일 동안 온 크루즈 선박이 보이네요.
6시간. 근데 편안합니다. 저도 타봤는데, 객실이 전부 다 내가 바람이 세니까 지금 공사를 안 하고 국가에서는 꼭 사진을 찍으셔야 됩니다.
오. 울릉도 공항 건설 중. 거북바위, 통구미 바위입니다. 아, 거북이가 마을로 들어오는 모양이라고 합니다. 와, 오, 파도 들어온다. <gasps> 우와. 아, 거북바위. 아, 와, 멋지다. 버섯 바위입니다. 네. 와. 오, 태극바위. 아니, 태극도로.
자, 여기가 울릉도 땅도 없고, 그리고 여기 눈이 많이 와서 이렇게 눈 속에서 묘를 찾기가 힘들어서 이렇게 뾰족하게 써놓은 거예요.
아,
그리고 이거 부부묘입니다. 부부묘. 가운데가 남편, 저 앞에가 마누라, 저 뒤에는 뭘까요? 첩입니다.
도 황토구미. 아, 우와, 황토 구미. 와, 와, 태하 해안 산책로를 탐방합니다. 투명 유리 바닥도 있네요. 시간이 40여 분 주어져 여유롭게 산책할 수 있습니다. 우와, 제주도 느낌이 납니다. 정말 멋지네요. 와, 와, 파도도 아주 멋지고요. 해안 산책로. 팔각정 전망대. 이제 내려갑니다. 물 색깔이 아주 청량합니다. 네, 한번 가볼까요? 우와, 어, 와, 파도가 아주 장관입니다.
와,
화산섬 바위도 인상적이고요.
와, 와, 정말 웅장합니다. 거대하네요. 와,
지질의 신비를 볼 수 있습니다.
용암이 흐르다가 그대로 녹은 그런 지형입니다. 와, 정말 멋지네요. 저기 모노레일이 도착했군요. 저 높은 곳으로 모노레일이 올라간다고 합니다. 노인봉, 코끼리 바위, 코끼리고 뒤에 있는 건 똥이라고 합니다. 발로 밟아서 넓적해졌다고 하네요. 코끼리 바위, 송곳봉, 이곳은 성불사입니다. 자, 와, 거대하다. 성불사와 송곳봉.
이곳은 나리분지입니다.
와, 나리분지 관광지. 와,
신기하고 재미있는 놀이터가 있습니다.
오키나와에도 이런 거 있었는데. 잘 가? 오!
그럼 저도 출발합니다.
오!
속도가 빠르네요. 부딪힌다!
오! 아야야!
엉덩이 불나네! 이거 은근히 재밌는데요? 그네도 있고
여기로 어때요? 이렇게. 아야야.
공중자전거,
섬백리함. 딴바위. 아, 저기 관음도. 저희가 삼선암.
세 자매의 슬픈 전설이 담긴 바위입니다.
나무가 털이야. 와,
이렇게 울릉도 육로 섬일주 코스가 마무리됩니다.
신난다.
한나절 만에 섬 한 바퀴를 다 돌았네요.
와, 관음도.